네? 아!
지나가다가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집에서 왔어요. 아니 진짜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오늘도 도전하는 아싸 탈출 프로젝트 이태원 프리덤. 젊은이 가득한 프리덤. 이태원에 가서 모르는 사람과 친구 되기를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태원 감성 스웩이 넘치는 친구를 한번 만들 수 있을지. 먼저 올리브영에 가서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향수를 좀 뿌려. 인싸들의 만남의 광장 터키 아이스크림이라는 것이 이태원에 있다고 해서 거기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혹시 키오스크 있어요, 사장님?
<laughs> 안 되나요?
아, 그거를 저는 갈 수 없어요.
아, 뭐라고요?
쇼? 저는 쇼로 갈 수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예. 이게 뭐죠? 첫 번째 이태원 친구 만들기 먼저 망했고요. 아이스크림은 맛있네요. 이태원 하면은 또 쇼핑의 성지잖아요? 여러분이 제발 앙밍망님 옷 좀 갈아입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오케이! 이태원에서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데요? 아, 입어보는 건 혹시 어떤 옷까지 입어볼 수 있나요?
네, 피팅 안내해드리면 될까요?
아, 그 위에 윗도리도 입어. 이태원 감성? 어디 한번 입어봐 보겠습니다. 변신! 아니, 얼마인지가 안 써있어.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드는데. 아! 1, 10, 1, 10. 조금 저렴한 곳으로 일행인 척 따라가기. 저녁이 되기 전에 먼저 혼자 고깃집을 한번 아자!
どんぐりをたどってもつきません。
지금 구워도 되나?
원래 물냉면을 조금 많이 자르는 편입니다. 시간이 저녁이 거의 다 돼가는데 술집 오픈하려면 아직 조금 남아가지고 약간 기다려준 다음에 혼자 술집에 가는 걸 도전해보도록.
혹시 지나가다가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인스타 아이디 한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그냥 혼자.
연예인 누구 닮으셨다는 소리 들으시지 않으셨어요?
엄청난 곳이군요. 핫하네요. 평일인데도. 겨드랑이에 붙이는 건데. 오케이, 친구 만들 준비. Good. 에반데? 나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거야? 사람이 뭔가 조금 많아 보이는데 할 수 있어. 오늘은 진짜 친구를 만들 수 있어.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혹시 이쪽에
네.
이쪽이나
아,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인사해도 될까요?
진토닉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너무 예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컨텐츠.
컨텐츠?
네.
오늘의 컨텐츠가 있는데 이제 이태원에서 친구 만들기.
친구 만들기? 찾았네.
아,
저 혼자 하고.
진짜요? 아, 진짜요?
사장님도 혼자시고. 언니도 혼자고.
와.
얘도 혼자고.
왜, 많이 드셨어요?
이태원에서 친구 만들기.
네, 맞아요. 브이로그.
그럼 일단 나 한 명 사귀었고.
네.
그 다음은 언니 어떻게 할 거야?
오늘 이제 도전, 이제 시작. 방금 나왔거든요. 네.
00?
동갑이에요.
99, 9900. 어떻게 만나셨어요?
저희 알바하다가.
너무 로맨틱해.
아직 2주도 안 됐어요.
2주도 안 됐다고요?
네.
그러니까 로맨틱한 거죠. 원래
장난 아닌데요?
연예인 아니에요?
스탑.
아니야, 진짜로.
아니.
왜냐면 그 닮지 않았어요?
태어나서 처음 듣는데. 왜 오빠도 닮은 사람 찾아줘요, 언니.
오빠는 딱 그 느낌이에요. 여진구 플러스 <laughs> 주지훈 닮았어요. 맞아, 주지훈. 맞아, 주지훈.
대박.
주지훈 플러스 여진구.
완전 소름.
근데 너무 로봇이었어.
와이키키부터 가도
진짜요? 거기가 제일 그래요?
이태원 오면 요즘에 와이키키 쪽 사람들이 많이 가서
난장판이요? 뭐 하는 술집인데요?
간판 자체가 난장판. 주문하면 직원이 알아서 시켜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세요? 집에?
집에는 가죠. <laughs>
아, 오늘 집에 가세요? 그거 소주 같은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유튜브.
네, 좋아요.
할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다음에는 친구들이랑 화이팅 화이팅.
일단 제가 아이라서 기가 조금 빨렸어요.
그러면 저도 영상 찍으러 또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약간 조금 너무 저 같은 아싸들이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고 어쨌든 친구를 만들긴 했거든요. 그 인싸분들이 추천해준 엄청 핫하다는 이태원 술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저녁밖에 안 됐는데 오늘 진짜 금요일, 토요일도 아니고 평범한 평일인데 <laughs> 아,
차 시원하다.
네?
괜찮죠?
네. <laughs> 예? 예?
한국 사람이세요?
네?
한국 분이세요?
네. 중국인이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누구 왔어요?
집에서 왔어요.
왜 근데 여기서 뭐해요?
아, 예.
여기 Thursday party라고.
아, 썰파요?
네,
아, 알죠, 알죠.
와이키키 두 개인 거 알아요?
하나는 좀 멀리 있지 않아요?
멀리 있는 게 펍이고 가까이 있는 게 클럽이에요.
네, 여기가 아싸? 아, 감사합니다.
다녀와요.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어? 아, 줄이에요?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네? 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태원에서 친구 만들기 포기하겠습니다. 집에 갈래요. <laughs>